어, DR 육일팔 요 코니카 미놀타 제품 갖고서 D four fifty 드럼 만드는 방법입니다. 어, 일단은 검정색 같은 경우는 이 뿔은 그냥 놔두셔도 되고, 칼라 같은 경우는 요 뿔까지 같이 커팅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리고 커팅하는 부분이 이쪽 부분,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이쪽 쭉 날개, 날개 다 커팅을 해 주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요 앞에 부분도 같이 커팅을 해 주셔야 됩니다. 요 부분 제가 보여드릴게요. 날개는 저희는 어, 초음파 칼 갖고 작업을 하는데요. 날개 커팅 하실 때 거칠지 않게 깨끗하게 잘라 내셔야 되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네, 이렇게 잘라 주시고요. 그 다음에 거친 부분은 칼로 한번 다듬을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커팅을 해주셔서 거칠거칠한 부분이 없게끔 네, 손으로 한번 만져갖고 매끈하게 빠지면 되거든요. 그리고 이제 검정색은 아까 말했다시피 이 부분은 커팅을 안 해도 되는데, 칼라를 하실 경우에는 이 부분을 커팅을 하셔야 돼요. 여기는 뭐 깨져도, 끝에 깨져도 상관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잘라주시고, 예, 걸리지 않게끔.
네, 이렇게 커팅해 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육일팔은 D 사오공에 쓰실 거면은 무조건 칩은 다 바꿔주셔야 돼요. 검정이든 칼라든. 칩도 이렇게 빼서 칼라 칩으로 바꿀게요. 칩 이렇게 바꿔주시고, 마지막으로 이 머리 부분 커팅, 네, 이렇게 해서 커팅 해주시면은 사오공에 같이 사용할 수 있으세요. 어, 그리고 칼라를 작업하실 거면은 여기 이 간극핀을 바꿔주셔야 되거든요. 검정색은 이렇게 층이 져 있고요. 칼라 간극핀은 보시면은 여기 맨질맨질하게 돼 있어요. 요거 핀 꼭 바꿔주셔야 돼요. 요 핀. 핀 바꾸시는 거는 어렵지는 않고요. 옆에 따셔서 이렇게 빼셔서 그냥 요 칼라 핀 껴주시고, 예, 조립하시면 끝납니다. 이렇게 껴주시고 나사 체결하시면 끝이에요. 이렇게 하고 끼워주시고요. 기억하실 게 핀, 칼라 작업하실 때 핀, 칩, 그 다음에 여기 커팅, 그 다음에 뒤에 커팅, 그 다음에 앞에 커팅까지. 예, 이렇게 작업하시면 이 칼라 드럼 완성됐습니다.